셰난도우 국립공원은 미국 동부의 중앙에 있는 버지니아주에 위치해 있습니다. 워싱턴 DC의 바로 서쪽에 있는 블루리지 마운틴스에 위치해 있습니다. 북쪽으로 들어가려면 66번 Interstate 프론트 로얄에서 시작할 수가 있고, 남쪽으로부터 들어가려면 Interstate 64번 웨인스보로에서부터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셰난도의 또 다른 고봉 중에 하나인 4011피트가 되는 그 Stony Man Trail을 걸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1.6마일 거리에 올가미 밧줄 고리형의 모양의 그런 trail인데 난이도는 가장 쉬운 축에 속합니다. 자, 지금은 이른 아침 햇살이 가득한 시간대인데, 자, 그럼 한번 걸어볼까요?
하얀색은 Avalanche Trail, 푸른색은
Avalanche가 아니고 Appalachian Trail이고,
Appalachian Trail, <laughs> 그리고 파란 거는 일반 trail. <laughs> 드디어 Stony Man Trail을 오늘 토요일 날 걷고 있습니다. 저기 주인공이 가네요. 벌써 아침 일찍인데 벌써 걸어오는 사람들도 있네요.
이 나무는 돌과 돌 사이에서 이렇게 찡겨서 이렇게 커서 이렇게 큰 나무가 됐네요. 하여튼 특이한 모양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이렇게 걷고 있는 이곳은 Stony Man Trail, 셰난도 National Park의 Stony Man Trail을 걷고 있습니다.
이런 게 재미죠 뭐. <laughs>
표지판이 나왔네요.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보면은 여기가 Appalachian Trail North라고 돼 있고, 또 이쪽은
여기 밑에 잘 안 보이는데 Stony Man Trail이라고 했으니까
Stony Man Trail 일로 가야 되나?
오른쪽으로 가야 돼. 직진.
직진. 네, 이게 이제 Stony Man Trail이 하는 거죠. 아까는 흰색하고 파란색 두 개 되니 지금은 파란색 하나로 바뀌었죠. 하나로 이렇게 바뀐 거죠. 아유, 아침에 해가 저쪽으로 밝게 떴죠. 밝고 아주 hazy한 게 멋있네 여기.
<laughs>
이쪽 겨울은 암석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아주 오래 옛날 전에 화산석인 거예요. 화산석이 이제 쪼개져 가지고 이렇게 이제 퍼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이끼 낀 바위를 생각해 보면은 몇 년 전에 그 올림픽 갔을 때 올림픽에서의 그 아주 glorious한 이끼 낀 수많은 나무들, 돌들 이런 걸 본 인상적인 기억이 있는데, 이 지역은 좀 바위가 많은 게 그 rocky한 그런 영역이네요. 바위의 그 rocky한 그 색깔과 여기에 좀 피폐해 보이는 이 나무의 색깔하고가 유사합니다. 그래서 나무도 꼭 마치 죽은 나무 같은 느낌이 드는데 하여튼 매칭이 됩니다. 좀 특이한 나무가 여기 다 있네. 요렇게 생긴 나무는 또 처음 보네요. 참 특이하죠? 뭐가 왜 저렇게 휘어졌는지 몰라도 아마 성장기의 어떤 시점에서 저렇게 휘어져야만 되는 슬픈 어떤 과거 추억을 머금고 있는 그런 나무 같아요. 근데 하여튼 휘어지긴 했으나 그 다음부터는 위로 이렇게 곧게 뻗으려는 의도가 엿보이죠. 사람들도 이렇게 삶의 어떤 시점에 굴곡이 오는 때가 있지만 이렇게 다시금 위를 향해서 뻗어 올라갈 수 있다면 참 좋은 거예요. 다발이 이렇게 나와서 자라는 나무인데 이 나무도 이곳 생태계의 다양성을 더해주고 이파리들은 벌써 많이 떨어져 있어요.
요 나무는 나무 넝쿨 같죠? 나무 넝쿨. 그러니까 이게 넝쿨이 이렇게 넝쿨이 지어서 올라가는 나무들. 나무를 휘감고 돌아서 큰 나무 높이까지도 올라가는 경우를 많이 보죠. 이제 Stony Man Summit이라는 사인이 나타났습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이 Stony Man Summit 향해서 한번, 정상을 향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ummit 정상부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여기 몇몇 사람들이 이미 와 있네요. 여기 예. 정상부입니다. 한번 가까이 가서 한번. 와, 바람이 많이 부네요. 바람이 많이 불고 여기는 돌들이.
이 스토니맨 정상에서 내려다보면 셰난도 밸리를 볼 수가 있죠. 루레이 마을 그리고 알레게니 Mountains 너머를 내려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스토니맨은 셰난도 국립공원에서 최고의 전망 중 하나를 제공하죠. 그리고 특히 일몰 광경이 아주 멋진 곳입니다. 1989년에는 이 셰난도 국립공원에서는 한때 이곳에 서식했었던, 현재는 멸종 위기에 처해 있는 그 송골매, 이 송골매를 처음으로 애팔레이치안 산맥의 이 지역으로 다시 데리고 오려고 시도를 했었던 적이 있다고 하죠. 그래서 어린 새들을 여기다가 풀어놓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다시 여기에 되돌아오기를 바라면서 그렇게 했었던 것이죠. 언젠가는 그 송골매가 여기서 활기차게 솟아오르는, 또 쏜살같이 내려꽂히는 그런 장면을 목격하게 되기를 바라는 것이죠.
나무에도 이렇게 이끼가 많이 껴져 있고, 이 돌들, 이 화산암들, 돌들에도 이렇게 이끼가. Stony Man 잘 보고 이제 trailhead parking장으로 또 돌아가고 있는 그런 길입니다.